고객님께서는 직모이면서 새치가 70% 정도입니다. 펌이 잘 풀리기 때문에 웨이브를 좀 강하게 해서 염색을 해드리겠습니다. 프로 바리깡에 6mm를 꽂고 사이드를 잘 정리를 해줍니다. 위에 라인선과 밑에 라인선을 잘 연결해주면서 잘라주이소. 토끼 바리깡으로 라인을 깔끔하게 해줍니다. 라인선이 깔끔하지 않으면 커트가 예쁘지가 않습니다. 라인선을 꼼꼼하게 예쁘게 정리해 주이소. 지금 고객님은 한 달에 한 번씩 펌을 하십니다. 머리가 많이 뜨시기 때문에 옆에 투블럭 사이드 부분이 좀 많이 뜨시는 편입니다. 옆 사이드 부분은 웬만해서 다운해서 퍼머를 말 겁니다. 한 달 정도의 기간이기 때문에 많이 자르지를 않고 조금 조금씩만 잘라서 펌을 할 겁니다. 여름에 투블럭은 시원하면서도 위에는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젊은 분들이나 40, 50대 분들도 웬만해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. 라인선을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정리해줍니다. 고객님과의 많은 대화를 통해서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을 잘 맞춰서 해주면 좋습니다. 오늘은 고객님은 펌과 염색을 동시에 하실 거기 때문에 모발 상태에 따라서 영양도 많이 좀 발라주고 또 펌도 너무 시간 타임을 오래 두지는 않겠습니다. 펌과 염색을 동시에 할 때는 모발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웬만해서 시간 타임도 좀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. 거의 다 커트가 되었습니다.
모발에 먼저 영양제를 도포해 줍니다. 모발에 펌제를 바르고 펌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펌제를 바를 때는 신생모 위에다가 펌제를 바르고 끝부분과 연결을 해주면서 약을 도포하면 됩니다. 탑 부분에 8호와 4호, 5호를 섞어가면서 펌을 말아줍니다. 앞머리와 사이드 부분은 피클 펌으로 다운해서 컬을 자연스럽게 해줬습니다. 염색약 1제, 2제를 섞어서 염색약을 준비해줍니다. 펌을 하셨기 때문에 최대한 빗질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사이드 부분에 흰색 머리가 많으니까 사이드와 앞부분을 먼저 순서로 먼저 바르겠습니다. 흰머리 새치 커버는 멋내기이기 때문에 지금 6레벨은 살짝 어두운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좀 발색이 되기 때문에 예쁜 색깔로 바뀝니다. 멋내기 새치 염색으로 완벽한 염색을 완성하였습니다. 펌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